뭐지? 왜 꺼졌지? 왜 꺼졌죠? 왜 요즘에 또 뭐 법이 바뀌었나요? 왜 꺼졌지? 오케이. 왜 꺼졌죠? 저 열심히 노래하고 있었는데 왜 꺼졌지? 전화 안 왔어요. 그래서 배터리가 다 됐다는데 오 퍼센트 줄었는데? 왜 꺼지는 거죠, 이거? 오케이. 갑자기 종료됐다고 그래가지고 나도 깜짝 놀랐네. 아, 저작권 때문인가? 그때 제 노래 하다가도 이랬었는데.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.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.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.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.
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것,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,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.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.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. 너를 보는 게 나에게는 사랑이니까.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. 음, 나였으면. 얼굴 안 보이는 라이브입니다. 양해해주세요. 살이 너무 쪄서 너무 싫어요. 아이고 감사합니다. 그래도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 만나가지고 라이브도 해드리고 잠시라도 우리? 그 뭐지? 몰라요. 제가 노래를 잘 안 들어서. 근데 요즘에 이 노래에 꽂혀가지고 너의 모든 순간. 어, 남선님! 잘 지내세요? 어, 남선님! 답변 부탁드립니다. 잘 지내세요? 로콘홀에서 <laughs> 옷이 안 맞아서 옷을 <laughs> 빌렸어요. 오호. 안티브닝? 어떻게 읽어야 되죠? 아, 감사합니다. 너의 모든 순간. 아, 이게 요즘 꽂혀가지고 너의. 남선님 잘 지내세요? 거제도는 좋으세요? 근황 좀 말씀해주세요.
아, 좋네요. 잘 지내고 계시다고. 거제 유자님. 아이고, 또 무슨. 김포 오셨었구나. 아, 제가 일기! 아, 일기! 시, 김신희의 일기, 몽니의 일기. 저희 콘서트 때 했던 건데 한번 있나? 노래방이? 있네. 누군가 나를 위해 흘려줄 눈물이 마르지 않았다면 돌아갈 수 없는 그때의 아쉬움을 더는 후회하지 않도록. 시간은 기다리지 않고 우리의 지금은 순간이야. 돌아갈 수 없는 그때의 사람들을 더는 기억하지 않도록. 거울에 비춰진. 이거 신이 형 노래인데 저희가 콘서트 때 했었거든요, 같이. 일기라는 곡인데 되게 좋아요. 몽니의 일기. 이 중간은 잘 몰라요. 다 같이. 누군가 나를 위해 흘려줄 눈물이 마르지 않았다면 돌아갈 수 없는 그때의 아쉬움을 더는 후회하지 않도록. 시간은 기다리지 않고 우리의 지금은 순간이야. 돌아갈 수 없는 그때의 사람들을 더는 기억하지 않도록. 내가 움켜쥐었던. 어, 힘들다. 아.
누군가 나를 위해 흘려줄 눈물이 마르지 않았다면 돌아갈 수 없는 그때의 아쉬움을 더는 후회하지 않도록. 시간은 기다리지 않고 우리의 지금은 순간이야. 돌아갈 수 없는 그때의 사람들을 더는 기억하지 않도록, 더는 기다리지 않도록, 더는 아파하지 않도록. 와, 이거 높네요. 신이 형 노래는 괜히 다 높아서, 아, 이 형이 톤이 너무 높아요, 진짜. 그래서 어쨌든 힘들었다는 거. 지금 제가 약간 이렇게 살짝 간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양해해 주시고. 어서들 오세요. 그래도 옛날엔 한 이삼백 분 들어오시더니 이제는 백 분도 안 들어오시네. 저 혹시 기억하실까요? 작년 십일월에 극동방송 가을... 아... 이걸 기억하면 제가 천재죠. 너무 죄송해요. 사진 보면 알 수 있을까? 전혀 정보가 없는데 <laughs> 죄송해요. 너무 솔직한가? 아, 알아요, 알아요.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너무 죄송해요. 아, 사진이라도 좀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뵙죠? 아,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쇼츠에서 우연히 봤는데 이 노래가 윤종신 형님한테 사십억을 안겨준 노래라고 <laughs> 아무도 어려워서 하고 싶지 않았던 노래가 그게 뭔지 아세요? 이거였어요. 이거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. 원래 여자분들을 위해서, 오, 맞네! 오, 오, 맞췄어.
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다 걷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. 떠오르는 너의 모습, 내 살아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. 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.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. 어, 어렵다 이거. 찾아온다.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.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. 오, 되게 어렵네요 이거. 수많은 네 모습만 귀에 가득해. 어, 어렵다 이거. 진짜 어렵다. 오랜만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 완전 제 컨디션에서 딱 마이크 대고 해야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와, 이렇게 어려운 노래였구나. 어쨌든 오랜만에 짧은 시간 이렇게 뵈서 좋고요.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반쪽밖에 안 보여드렸지만, 아, 제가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어떻게 진짜. 오랜만에 뵈서 좋았습니다. 집에 가야죠. 아, 여기가 집인가? <laughs> 다음에 하면 또 많이 들어와 주세요. 너무 반가웠어요. 난, 난 사랑에 빠졌죠. 나밖에 모르는.
이거는 노래를 잘 모르는데 이것만 하나 부르고 자야겠다. 진짜 노래 부르기 싫은데. 내린 눈꽃처럼 꽃잎을 적셔주는 아침의 빗물처럼 나 그대에게 스며들고 날 뿌리치지 못할 깊은 곳으로 영원토록 머금어 주오. 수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 혹 내 사랑이 독이 되어 그대 맘이 메말라갈 때 더 이상 그대의 목마름 죽여줄 수 없다면 가슴이 미어지더라도 단 한 방울의 미련도 남기지 말고 포근히 불어오는 바람처럼 강물을 데워주는 한낮의 온기처럼 나, 나 그대에게 스며들고 날 뿌리치지 못한 깊은 곳으로 날 영원토록 보듬어 주오. 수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 혹 내 사랑이 한이 되어 그대 맘이 식어만 갈 때 더 이상 그대의 향기를 녹여줄 수 없다면 가슴이 죄어더라도 단 한 주, 아, 이거 못하겠다. <laughs> 여러분들 어쨌든 행복한 밤 되세요. 여러분들 감사해요. 행복한 밤 되세요.
빠이빠이. 이거 막 공유하고 이러면 안 돼요. 망한 거라.